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빌립보서 4장 4절부터 7절까지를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4절로 7절. 빌립보 4장 4절로 7절 말씀을 교독합시다. 한 절씩 제가 4절 읽을게요. 여러분 5절 읽어주시고 교독하시기 바랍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지난 주일에 우리 함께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한번 더 심층적으로 또 삶의 현장 속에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나누는 되새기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준비할 때 원래 이 말씀의 제목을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라는 제목보다 염려를 이기는 간단한 방법이라는 제목이었어요. 염려를 이길 수 있는, 염려를 물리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하다가 본문에 있는 말씀을 넣고 또 다음 시간에 함께 나눌 말씀은 또 지금 여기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라는 말씀이 있는데 그 뒤에 이제 넘어가면 평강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하려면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라는 제목이 좋겠다 해서 이렇게 제목을 붙였죠. 그러니까 염려라는 것을 없애고 염려, 근심, 걱정, 불안, 스트레스, 초조함, 우울함 이런 그 심령 속에 있는 어둠들을 없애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안에 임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기도하던 중에 이렇게 말씀을 나누는데, 염려를 없애는 방법이 우선 생각을 지배하는 거라는 거죠. 생각을 다스리는 것이 염려를 없애는 거예요. 염려라는 것은 생각 속에 있는 거죠. 염려는 물어뜯는 것이고 찢어버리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찢기고 물어뜯기고 하고 행복할 사람이 누가 있어요? 우리의 속에, 내면에 찢기고 물어뜯겨서 행복하게 승리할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이 염려를 물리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그리스도인의 승리의 비결, 승리의 삶의 모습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생각을 지배해야 된다. 생각을 다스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마음의 생각을 다스리는데 어떤 생각으로 다스려야 되느냐면 기쁜 생각들을 할 수 있어야 된다. 기쁜 생각을 해야 염려가 사라지는 거죠. 어두움이 있는 곳에 후라시를 비친다든지 촛불을 킨다든지 뭐가 빛이 비춰주면 어둠이 확 물러가는 것처럼 생각 속에 밝은 빛과 같은 기쁜 생각, 좋은 생각들이 확 비춰지면 어둠이 싹 물러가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그 어렵고 힘들고 어두운 생각만 부여잡고 분노하고 막 그런 생각만 부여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손해를 많이 보는 거죠. 그러지 않는 것이 좋다는 거죠. 지난 주 중에 하여튼 몇 주 지금 고생을 여기 뭐 이렇게 혹이 있어가지고 종기 같은 혹이 곪아가지고 이게 터지는 바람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거의 나가요. 그래서 팔도 움직이고 가끔 이제 찌릿찌릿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래서 우물같이 파여있다가 이것이 이제 메꿔지면서 분화구처럼 이렇게 됐다가 지금은 거의 이제 뭐 이렇게 진물 조금 나오고 좀 이렇게 있는 상태예요. 네. 지난번에 병원을 가서 이제 다시 드레싱을 하는데 이제 거의 뭐 한 두세 번만 더 오면 되겠다는 정도의, 그러니까 그래서 괜찮아지겠다 했더니 병원을 갔더니 의사가 꾹꾹꾹꾹 이렇게 하더니 아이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다 났어요. 그만해도 돼요. 그럴 줄 알았더니 툭 하는 말이 뭐냐면 아 밑에 하나가 더 있네요 혹이 이러는 거예요. 아이고 다시 째고 다시 수술을 또 해야 된대. 그렇죠? 제거를 해야 된다고 해서 언제요? 그랬더니 이제 이게 아물면 다시 이제 째서 제거를 해야 된다고 그래요. 내가 이거 시작할 때 초음파 사진 찍었거든요. 초음파도 찍고, 초음파는 몇만 원 가잖아, 그죠? 초음파도 찍고 다 검사해서 그래가지고 약 먹다가 터지는 바람에 수술을 해서 이제 찢어내고 이제 다시 해서 벌써 3주 이렇게 고생을 했는데 또 찢어야 된대. 다시 해야 된대. 그래서 그때 그냥 쓱, 어이구 하나가 더 있네요. 이거 다시 째서 다시 해야 돼요. 이렇게 하길래 누워있다가 발로 얼굴 걷어찰 뻔했어요. 아니 이걸 처음에 쬐을 때 빼냈어야지. 초음파까지 찍었으면 그거를 왜 못 보고 모르고 이랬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다가 약자 입장이잖아요. 내가. 그렇다고 따질 수도 없고 그래서 그래요? 그러면 좀 아문 다음에 오케이 하고 이제 병원을 나왔는데 마음속에 속이 상한 거예요. 아, 아픈 것도 아픈 거고 그 하나 더 있다는 걸 그걸 왜 이제서 그걸 알았을까 의사가. 그냥 이렇게 손으로 눌러봤으면 몰랐어도 그걸 초음파를 다 찍어보고 했으면 아 이게 두 개가 있었고 거기 위가 곪았고 이걸 파악을 했으면 한 번에 그냥 쨍 김에 다 싹 빼냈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이 고생을 또 어떻게 또 해야 되나 하면서 걱정을 하고 속이 확 상하고 한마디 할까 생각도 들고 막 그러다가 내가 지금 와서 뭘 하겠어요? 혹이 있는 놈은 나지. 의사요? 내가 혹이 있는 거지 뭐 의사가 혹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따지고 들면 뭐예요? 기껏 성공하면 뭐예요? 미안합니다 하는 소리 한 번 듣겠지. 그거 갖고 뭔 이득이 있겠어? 이거 갖고 무슨 의료 소송을 해가지고 뭐 할 거예요? 그것도 아니잖아요. 아니 째고서 다 한 다음에 생겼다 그러면 어떡할 거예요? 뭐예요? 그때 내가 이걸 어떻게 마음으로 내가 다스려야 되나? 운전하고 이렇게 오면서 한 번 더 하지 뭐 하면서 <laughs> 이제 생각을 하다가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처음에 갈 때 많이 걱정을 했어요. 병원 갈 때. 왜냐하면 임파선 부근이라서 이게 뭐 혹이 좀 커고 자라나고 있으면 좋지 않은 걸 수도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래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병원에 가서 초음파를 찍고 이렇게 하더니 딱 의사가 해준 말이 뭐냐면 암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 말을 하더라고요. 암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 말이 크게 위로가 돼서 그것이 힘이 돼서 째고 짜고 하는 동안에도 잘 참을 수가 있었죠. 그때 그 마음을 회복시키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암은 아니니까 염려하지 마세요. 하여튼 그때 감사, 아유 주님 감사합니다. 예, 고통 많이 힘들지 않도록 <coughs> 이렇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는 그때 그 감사와 그 마음을 회복시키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이 원인이 나한테 있는 거지 의사에게 있는 거 아니고 의사는 고쳐주려고 하는 분인데, 그러니까 거기서 부딪히고 싸울 이유가 없겠다는 그런 긍정의 생각으로 마음을 좀 진짜 이 올라오는 속상함과 분노의 마음은 힘들죠. 근데 본인 당사자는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거를 다스려보고 다스려보고 이겨보고, 아휴 그래도 뭐 괜찮지 뭐 좀 있다가 이러면서 마음을 다스려보니까 되더라니까요. 그게 감사로 다시 바뀌고, 아 그렇게 내 마음을 다스릴 수가 있구나 하는 것이 확인되더라고요. 괜찮아요. 이제 한 몇 달 더 있다가 팔 싹 다 나으면 그게 뭐 큰 심각한 문제 아니니까 심심할 때 가서 한번 째서 빼내고 또 꼬매면 되니까 곪기 전에 괜찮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마음을 다스린다는 것은요, 환경 속에서 반대 마음을 먹어야 돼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힘든 일이 있을 때, 답답하게 또 염려스러운 일이 있을 때, 불안할 때, 그때 본질을 찾는 거예요. 원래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던 그것들을 찾아낼 때 우리의 마음의 염려가 사라지고 이겨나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염려라는 나쁜 것을 없애는 첫 번째 방법을 기쁜 생각을 많이 해라는 거예요. 좋은 생각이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의 본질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기뻐할 수 있는 마음, 기쁜 마음을, 좋은 생각들을 많이 하는 거예요. 기쁜 생각이라는 것은 막 크고 놀라운 일이 아니에요. 기분 좋았던 일을 자꾸 생각할 수 있어야 되고, 고마웠던 일을 자꾸 생각할 수 있어야 되고, 재미있었던 일을 자꾸 생각할 수 있어야 되고, 좋았던 사람을 자꾸 생각해야 되고, 이렇게 자꾸 자꾸 마음속에 그런 생각으로 빛을 비춰주면 염려가 사라지게 되는 것이고 믿음이 좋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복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같이 <clears throat> 주일날 나눴던 말씀이 이렇게 생각을 다스릴 수 있어야 된다. 생각 속에 염려가 아닌 기쁜 생각, 좋았던 생각, 그냥 맨날 왼수 같은 놈 옛날 일, 속상했던 일, 뭐 이런 것들만 자꾸 생각하고 그때 받았던 그 상처, 뭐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이가 갈린다고 늘 이갈 생각들만 품고 살아가지 말고, 참 진짜 막 천만 감사 중에 한 열댓 개의 속상한 일들이 있는 거예요. 인생이라는 거는요, 감사한 일이 훨씬 더 많은 거예요. 진짜 좋은 일이 훨씬 더 많은 거예요. 그런데 그건 기억하지 못하고 좋지 않은 몇 개만 끌어안고 살아가면 안 되는 거죠. 어제 그 법의학자 한번 나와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더라고요. 추적 조사를 해가지고 뭐 10,000명을 18년 동안을 조사를 한 그 범죄학의 조사 결과를 얘기를 하는데 범죄 집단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10,000명이 18년 동안 살아가는 거를 추적을 했다는 건 엄청난 거예요. 그 추적을 통해서 보니까 범죄하는 사람들은 6%래요. 6%.
6%가 반 이상의 범죄를 저지른다는 거예요. 재범하고 또 하고 또. 범죄하는 사람 6%가 70% 이상의 사람을 살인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94%의 사람들, 혹은 좀 더 넓게 잡으면 90%의 사람들은 나머지 4%가 나머지 죄들을 또 진다고 볼 때 90%의 사람들은 죄를 지라고 해도 못 질 사람들이에요. 그렇게 착하고 선한 사람들이 세상에 많더라는 거예요. 지갑이 떨어지면 주인을 찾아줘야 되겠다는 사람이 90%예요. 한 놈이 훔쳐가는 거예요. 하나가. 그 하나가 마치 세상을 다 악하게 만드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지만 사실 세상은 90%의 좋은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감사한 일이 90%가 넘어요. 그런데 그쪽은 바라보지 않고 자꾸 6%의 범죄자들만 바라보는 것처럼 세상은 썩었어, 타락했어, 이제는 끝났어, 죽었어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살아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염려와 근심과 좋지 않은 일들을 자꾸 생각하는 그 습관들을 내어버리고 좋은 일들, 감사한 일들, 행복한 일들, 재밌던 일들, <clears throat> 사랑스러운 사람들 이런 걸 자꾸 생각하면서 기쁜 생각으로 살아서 염려가 사라지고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서 염려가 사라지고 평안이 있게 하실 것이다. 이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항상 기쁜 생각을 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셔서 염려가 사라지고 행복하고 평안한 인생과 가정이 되게 하신다는 귀한 말씀을 우리가 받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생각을 지배할 수 있도록 능력 허락하여 주시옵시며 생각을 다스릴 수 있는 성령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마음의 생각에 늘 감사가 있게 하시고 행복이 있게 하시고 기쁜 생각이 들게 하여 주시옵시며 좋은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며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생각의 영역을 악한 영에게 뺏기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염려를 물리침으로 말미암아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모리아교회 귀한 성도들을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어린아이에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한 사람 한 사람 눈동자처럼 지켜주시어서 아버지, 모리아 사람들 모두 코로나로 아버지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다 막아주시고 한 명도 걸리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시며 아버지 생활 가운데도 하나님 함께 하시고 신앙 가운데도 함께 하시고 사역 가운데도 함께 하여 주시어서 이 환난의 시기를 잘 이길 수 있는 모리아 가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새벽 기도로 아버지 중보하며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기억하시고 저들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시며 승리의 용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예수과 달게 행복하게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